So fantastic day the
서 있어줘요! 어!
자, 자, 난 자. 죄송합니다. 대현이 형한테 배워서 이런 거. <laughs>
<laughs>
핀 벗어주세요.
아, 핀이요. 어, 아, 어, 이거 빼는 순간 뭔가 여기서 안 돼, 안 돼, 이러는 것 같았어요, 방금. 여기 앉아달라고?
I'm awkward.
아, 뒤로 앉아달라고?
안 돼! 그래도, 어, 오!
헐!
<laughs>
아, 제가 오늘 오기 전에 오늘 헬스장 가가지고 하체 운동을 했거든요.
오!
아, 근데 진짜로, 아, 아, 진짜로. 가만히 있으면 시간이 빨리 가는데 뭔가 계속 걷거나 뭘 계속 운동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면은 시간이 너무 안 가는 것 같아. 운동이라 그런가?
그럼 하기 싫어서.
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, 오늘. 일주일 만에 했는데.
준홍아, 조명이 너무 세서 안 보여.
아, 제가 그건 제가 빛이 나기 때문이에요.
오! 와, 맞아!
<laughs> 이거는 후광?
빛나는 남자. 오!
아, 죄송합니다.
오!
<laughs> 좀 더 앞으로 할까요?
맞아!
그래요?
멋있다. 음.
진짜 비비, 비비탄 넣으면 그거 되나? 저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총알 있어요?
쏘지 마.
준비되셨어요?
아!
<laughs>
<laughs>
장난이에요. 아, 갑자기 제가 이제 복도층 아파트에 어렸을 때 저기 읍에 살았었을 때 읍, 읍남자, 자연과 함께하는 남자, 메뚜기와 여치들을 잡아놓고 잠자리를 손에 올려놓으며, 네, 아무튼 그렇게 살았었을 때 그 아파트, 사원 아파트 살았는데 맨 옥상에서 항상 친구들하고 비비탄 채워가지고 총싸움하고 그랬었어요.
음남자. <laughs>
안경 같은 고글 같은 거 쓰고.
음.
네? 네, 그런 거 안전장착하고 맞으면 아따가 막 이러면서.
사격 잘해?
그때 잘 나가는 건 잘 나갔는데 그때 총알 있었죠? 아, 있다고요? 그래서 어떻게 하시게요? 안 돼요, 안 돼요.
그럼 다음 곡 뮤비에서 사격 같은 거 보여주면 안 돼요?
위험해요. 사격이요? 안 되는데.
<laughs>
옛날에 진짜 많이 했었는데. 갑자기 추억팔이다.
준홍이 몇 살 때까지 기억나?
저는 지금 이 순간까지 기억나는데요. 아, 언제부터 기억나냐고요? 아,
미안해.
어, 저 한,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.
어,
유치원 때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.
음.
키 몇이었어?
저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키가, 어, 몇이었더라? 그럼 평범했어요. 백육십오인가? 백육십칠? 되게 노멀.
아, 그, 난 죽어야겠다.
<laughs>
<laughs>
평범했었는데, 이제 제 친구 중에 유독 그때 막, 그때부터 발이 이백구십이고, 제가 지금 이백구십칠거든요.
우린 죽어야지. 음.
발볼이 커서. 근데, 그때 이백구십 신고, 예능한 딱 한 친구가 있었는데, 수영하던 친구였어요. 근데 무슨 얘기하다 이거 맞지?
언제부터 기억나? 몇 살부터 기억나?
아, 아무튼 그 친구 만나고서부터 더 큰 것 같아요. 저, 저, 주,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기억나요.
음.
아, 내 머릿속에 지우개.
<laughs>
말하면서 까먹어요. <laughs> 질문을 항상. 아,
준홍이 기억력 좋은데?
잠깐만, 야식 뭐라고요? 야식 멘지끼냐고요? 야식, 아, 저는 거의 요즘에 한 일주일 됐는데 일일 일 라면 해요.
무슨 라면?
라면에 콩나물 넣고 그 냉동실에 들어가 있는 그, 그 고추 있잖아요.
음,
저 얇게 썰려 있는 거.
해장라면?
음.
아, 그래요? 그게 왜 해장라면이지? 그냥 라면이에요. 저 술 잘 못 마셔요. 술 한 병 반?
어떤 걸로?
그런가? 소주는 안, 안 좋아해서 안 먹고요. 어, 먹으면 소주는 한 병 반이에요.
오, 잘 먹는데?
아, 그래요? 저는, 저는, 데킬라?
오, 데킬라!
데킬라, 데킬라, 와인, 보드카.
오, 상남자다! 와인, 오.
그 친구들하고 펍 같은 데 가서 이제 춤추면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.
펍 추천해주세요.
네?
펍 추천.
추천해주세요. 펍 추천.
펍이요? 어, 펍은 저기 좋았는데 이, 이태원 Thursday Party라고 거기도 좋았는데 근데 보통 조금 완전 조용한 곳 데려가는데 주변 사람들이 간판 없는 곳도 있어요.
아, 거기.
압구정인데
음,
안 갈 거예요. 거기. 말 안 해줄 거예요.
간판이 없다며.
네, 간판이 없어요.
그럼 찾기 더 쉬운 거 아닌가?
근데 이름은 있긴 있더라고.
아,
간판이 없는데 이름은 있긴 있어.
음,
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소문낸 난 곳인데 맛있더라고요.
와.
근데 갈 때는 자주 가고 안 갈 때는 거의 안 가고 이번에 어, 이번에 일월부터 한 오 개월 정도까지는 진짜 거의 마, 많이 마셔도 맥주 한 두 잔 정도? 아, 그렇게 마시고 어, 저번 주? 아, 이번, 이번 주, 이번 주에 친구들하고 조금 마셨어요. 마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마셔야지.
아, 진짜, 네?
즐겨.
네, 마시니까, 아우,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요. <laughs> 아, 저도, 저도 이제 스트레스 풀어야 할 거 아닙니까? 그쵸?
맞아, 맞아,
우리 다들 가끔씩 그렇게 또 행아웃 해야 또 평일에는 우리 일에 집중할 수 있고 또 그런 거죠.
맞아.
아, 오늘도 현수막에다가 제가 사인해드리고 제비뽑기 통해가지고 추첨되신 분께 드릴 것 같은데
나요, 저요!
삼십팔!
오!
삼십팔!
축하드립니다.
고객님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오!
음. 아니, 벗어도 돼.
그럼 아까 그 포즈 한 번만 더 하고 벗어주세요. 아까 총 쏜 포즈 한 번만 더 하고 벗어주세요.
네이면. <laughs> 멋있다!
어, 수염이 생겨버렸네. 아하. 그냥 wireless 가져가고. 자, 삼십팔 번, 삼십팔 번. 찹쌀떡
<laughs>
만개떡.
뒤돌아서 앞에 보면서 총 쏴줘.
오! 길게 해줘요.
어때요?
오!
화보 찍듯이.
안 돼요.
왜?
저 화보 찍는 척 해야 돼.
어, 한 번씩 내줘, 제발.
그래야 되는데. 사실 원래 플랜이 다 있었어요.
뭐? 어떤 거요?
하고 싶은 것부터 해야 할 거, 그리고 이제 그런 다 있었는데, 어,
지금부터 해. 앞으로 천천히 하자.
많이 해봐야 돼. 우리, 우리, 우리 삼십팔?
쏘리. <laughs> 아.
<laughs>
여러분, <clears throat> 이제 저는 어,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 어,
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
네. 어, 내일 못 와서 미안해.
아, 괜찮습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저는 뮤지컬 한 시간 넘는 공연에도 두 명 앞에서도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. 우리 팬분들은 얼마나 더 소중한데.
음.
들어가 볼게요.
어, 또 봐.
네? 어, 맞다. 아까 말씀드렸는데. 기자님. 감사합니다.
안녕.
조심하세요.
준홍이도 조심해서 가.
감사합니다.
준홍아 조심해서 가.
감사합니다. 쌀 같다.
<laughs>
조심히 가세요.
준홍이도 밥 챙겨 먹어.
아니, 오늘도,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저녁 챙겨 먹어.
조심히 가세요.
어, 일요일에 봐. 일요일에 올게.
빠이빠이.
굿바이. 밥 먹어. 안녕. 안녕.